민 대표 기자회견의 엄청난 영향력에 대한민국 연예계의 모든 이슈가 잠시 뒤덮일 정도였습니다. 대한민국 축구, 파리올림픽 본선 진출 실패. 한국 축구가 이십육 일 카타르에서 열린 아시안컵 팔 강전에서 인도네시아에게 승부차기로 패하며 파리올림픽에서 대한민국 축구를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황선홍 감독이 지휘한 한국 남자 축구 대표팀은 이십육 일 카타르 도하에서 열린 아시안컵 팔 강전에서 인도네시아와 연장까지 이 대 이로 비긴 뒤 승부차기에서 십 대 십일로 패했습니다. 사 강에 들어야 파리올림픽 본선 진출을 바라볼 수 있었던 한국 축구는 천구백팔십팔 년 이래로 처음 본선 진출에 실패한 것인데요. 이런 연유로 사십팔 년 만에 하계 올림픽에 대한민국 국가대표는 이백 명 이하로 출전하게 될 예정입니다. 다음 피식쇼 게스트 아이브 장원영, 아이브의 야 컴백. 지난 앨범의 연장선이자 독보적인 아이브 콘셉트 확장을 보여줄 아이브가 이십구 일 컴백했습니다. 더불어 국내 최대 코미디쇼 피식쇼에 아이브의 장원영이 출연할 예정이죠. 데뷔 일 년 만에 연간 차트 일 위를 기록하고 각종 시상식을 휩쓸었던 아이브. 확장된 아이덴티티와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반전을 안겨줄 신곡을 들고 컴백했다고 합니다. 더불어 국내 최대 코미디쇼인 피식쇼에 아이브의 장원영이 출연할 것이라고 예고해 큰 반응을 얻은 바 있죠. 무한도전의 남자 유재환, 작곡비 사기 의혹 및 팬들 성희롱. 무한도전에 출연해 큰 인기를 끌었던 유재환. 작곡비 사기 의혹뿐만 아니라 일반인에게 사적인 연락으로 불쾌감을 심어줬다는 논란이 일었습니다. 작곡가 유재환은 무한도전에 출연하여 개그맨 박명수와의 케미를 보여주며 주목받았고 이후 다양한 방송에 출연하며 연예인 못지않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최근에는 결혼 발표를 하며 수많은 팬들에게 축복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에스엔에스에 그가 작곡비 백삼십만 원을 사기친 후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며 이 년째 곡을 주지 않았다는 익명의 글이 올라왔는데요. 작곡가 유재환에게 이 같은 사기를 당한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정황이 드러나자 유재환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닫기에 이르렀습니다. 심지어 일반인들에게 사적인 연락을 하며 성희롱한 증거까지 확보되었습니다. 현재 유재환 씨는 건강 이상으로 곡 작업을 마무리하지 못한 것뿐이라는 입장문을 밝히며 논란을 잠재우려 노력 중입니다.